뭐해요? 일에 집중 좀 해요. 아까부터 시킨 일은 안 하고 계속 딴짓만 하고. 회사가 그쪽 주식 보러 오는 곳이에요? <laughs> 무슨 소리예요? 주식 보다가 담배 피러 가고, 담배 피러 갔다 다시 들어오면 또 주식 보고. 회사가 무슨 주식 보고 담배 피라고 그쪽 월급 주는 줄 알아요? 어? 사과를 해도 모자랄 판에. 지금 태도 뭐예요? 정신 못 차리죠? 하, 내가 분명히 처음에 사귈 때도 밖이랑 회사랑은 구분한다고 했는데. 아, 그래요? 아, 오늘 엄청 여유 있나 보네. 안 되겠다. 음, 아, 오늘 막내 연차인 거 알죠? 그쪽이 제일 여유로운 사람인 것 같으니까 이따가 회의 시작하면 회의록 작성이랑 이사님들 음료랑 다과 세팅하시고요. 네, 그쪽이 직접. 아, 그리고 보니까 참 탕비실 간식도 많이 떨어졌던데 그것도 미리 주문 넣어두고요. 또 뭐가 있더라? 어, 세절기도 미리미리 좀 비우고요. 자꾸 넘치게 하지 말고. 이거 말고 다른 막내 일거리도 알아서 좀 해주세요. 문제 생기지 않게. <laughs> 아, 맞다. 아까 내가 오전에 시킨 일은 출력해서 점심 전까지 내 책상에 올려놔요. 알았죠? 꼭 점심시간 전까지 올려놔요. 밥 먹으면서 볼 거니까. 화이팅! 아, 또 어딜 갔나 했더니, 야, 하면 되네. 일 잘하더라. <laughs> 막내 생활 오래 해서 그런가 딱딱 잘 해내던데? 평소에 이렇게 좀 하지. 어? 그럼 오늘 같은 날 막내 역할 할 일도 없었잖아. 뭐가? 난 여기 오면 안 돼? 옥상에는 뭐 흡연자만 오라는 법이 있나? 그리고 너 담배 줄인다며. 담배값 줘봐. 아이,